안녕하세요. 카라반에 사는 남자 자유로운사색가입니다. 머리를 좀 잘랐어요. 제가 요즘 정말 너무 힘든 시간을 겪고 있어요. 너무 짜증나고 힘들어요. 이건 2017년도로 거슬러 가야 되는데, 그때 제가 월정리에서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여자 스텝이 밤에 제 스텝을 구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푸드트럭을 하고 있어서 낮에 청소를 해줄 사람이 필요했거든요. 제가 해도 상관없는데 푸드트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텝을 구한다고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그때 어떤 여성이 전화가 왔죠. 근데 밤 6시에 5시쯤 이렇게 온다고, 가겠다고 막. 그래서 좀 이상했지만 밤에 온다고 하니까 어디 있다가 지금 온다는 거지? 스텝 경험도 있다고 하고. 그래서 급하니까 나는, 왜냐면은 청소를 하고 손님 나가고 청소를 하면은 이제 12시가 넘기 때문에 그때 나가서 하면 이제 1차 놓치니까 그래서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며칠이 지나고 얘가 이제 청소를 해야 되는데 청소를 가끔씩 안 하는 거예요. 물론 잘하지도 않았고. 근데 저는 이미 예약을 받았잖아요. 돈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5시 반에 이제 가는데 손님은 4시 입실이란 말이에요. 전화가 오는 거예요. 청소가 안 돼 있다. 아무도 없다. 스텝은 놀러 가는 상태고, 저는 환불을 해줬죠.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어요. 타일러 보기도 하고 좀 짜증을 내기도 하고 그랬었고, 그냥 죄송하다고 그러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당장 내가 급하니까. 게스트하우스로 버는 돈보다 푸드트럭으로 하는 돈이 더 많았었거든요. 그때는 성수기도 아니었고, 그래도 한두 명 이렇게 비수기 때 오는 손님도 받아야 되니까, 받는 것 자체가 홍보거든요. 좋게 해서 가면은 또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줄 수 있고 윈윈 할 수 있으니까.
뭐 알바짜 저기 돈 없다고 알바 한다고 청소 끝나면 가서 알바 하겠다고 뭐 알바도 안 하더라고요. 청소도 안 하고. 그게 제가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그게 이제 한 300만 원 정도 누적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게스트들하고 방에서 술 마시면서 놀고 있었어요. 뭐 이렇게 성적인 농담도 하면서 이제 그런 분위기가 이렇게 됐을 때 모두가 오케이 하고 동의를 하면 저는 냅둬요. 저도 참여할 수도 있고 다 성인들이니까. 그래서 뭐 성적인 농담하고 그 스텝도 남자친구가 있었음에도 저희 게스트하우스가 여자가 7이었고 남자가 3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거의 다 여자만 온다 하면서 자기 남자를 여기 있지만 제주도에서 또 사귀고 싶으니까 여기 남자를 만나고 싶다 막 그러면서 몸 얘기하고 막 성기 얘기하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 스텝도 다른 게스트들도 이렇게 웃으면서 막 이렇게 그렇게 했고 그러다가 한 그 게스트하우스 이제 손님이 게스트가 인도 얘기를 꺼낸 거예요. 인도 이 글래머한 사람들이 인도에 가면은 이렇게 막 터치한다. 실제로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 예, 그 터치를 막 한다 막 그렇게 하니까 그 여자 스텝이 그럼 나도 가면은 인도 가고 싶은데 가면은 나도 터치 당하는 거야 아니야? 막 그렇게 막 웃으면서 얘기해서 제가 야 너는 글래머가 아니잖아 이 한마디 했거든요. 예. 이게 이 한마디를 했는데 막 웃으면서 막 했어요. 이게 진짜 아예 없었거든요. 앞뒤가 똑같은 대리운전이었단 말이에요. 즐겁게 놀았어요. 그러고 또 아까 그 스텝이 아, 나 남자친구 있는데 여기서도 남자친구 많이 만들고 싶다. 애인 만들고 싶다. 그렇게 하니까 어떤 그 게스트가, 취향 게스트가 사귀는데 아무 데서나 빤스만 안 내리면 돼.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나중에 이 게스트하고 친해져가지고 이제 연락도 하는 사이였는데 어느 날 사건이 터진 다음에 나한테 이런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 일이 있고 다음날 아침에 자기한테 그 했던 말에 대해서 빤스만 아무 데서 안 내리면 된다, 기분이 나빴다고 사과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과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했었고 이제 또 청소 안 하고 막 계속 그랬어요. 청소가 좀 덜 돼 있고, 좀 덜 돼 있고 대충 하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제가 푸드트럭 하다가 와가지고 제가 정리하고 그랬었어요. 제가 청소 빨리 빨리 이제 순식간에 해버리고. 또 어느 날 또 게스트들 뭐 열 몇 명 와가지고 또 놀다가, 장사가 안 되는 게스트하우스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다가 놀다가 1차 끝나고 2차가 이제 20대하고 30대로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밖에서 마당에서 이렇게 또 돼 있으니까 거기서 놀고, 20대는 방에서 이제 놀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잔이 깨져가지고 한 여성분이 깨트려가지고 안거리 안에서 놀고 있으니까 스텝한테 그거 잔 좀 하나 달라고, 하나만 줄래? 이렇게 부탁했어요. 그래서 갖다 주더라고. 그래서 노는데 근데 옆에 남자 게스트가 또 잔을 깬 거예요. 소주잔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시 달라고 해야지. 그래서 바로 옆이거든요. 그리고 걔도 주방까지 바로 옆이었고 한 두세 발자국. 야, 잔 하나 또 깨졌다. 잔 하나만 더 갖다 줄래? 그러면서 내가 여기 문에서 이러고 있었어요. 손을 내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몇 발자국에서 나한테 갖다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내가 집에서도 안 하는 일을 여기서 왜 해야 돼? 그래서 거기 20대에 있던 남녀들도 막 깜짝 놀라고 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야, 너 안 되겠다. 그 상황이 되게 안 좋았어요. 씨발씨발 거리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너 안 되겠다. 너 이제 더는 내가 안 되겠다. 너 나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지금 늦었으니까 다음날 나가겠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너 그러면 그래 늦었으니까 다음날 나가고 최소 네가 잤던 방은 치우고 나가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당연히 걔는 그냥 나갔죠. 그냥 나가고 한두 달 있다가 인터넷에다가 이런 글을 쓴 거예요. 지금도 여기 네 잘못이 아니야라고 국내 최대 게스트하우스 정보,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여행자 모임이라고 여기다가 성희롱하고 사과 안 하는 민기적 게스트하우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민기적 게스트하우스라고 쓰지 않았는데 여기다가 그렇게 글을 쓴 거예요. 이제 이 게스트하우스 막 별별 거를 안 좋게 쓴 거예요. 당연히 없는 얘기를. 그래서 자기는 너무 기분이 안 좋았다. 물론 즐겁게 막 놀았는데 즐겁게 논 거는 다 빼고 너는 글래머가 아니라서 아니잖아 막 웃으면서 했던 얘기를 진지하게 써놓은 거예요. 자기는 수치심을 느꼈다 이러면서. 그거 하나 하고 또 그 사장님들끼리 가끔씩 모여가지고 술을 마셔요. 거기 이주민 사장님들끼리. 거기 이제 고기도 먹일 겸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얘가 이제 썰렁한 농담을 계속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저만 데려갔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혼자 갔었고. 농담을 하니까 사장님들이 이제 좀 재미는 없지만 그냥 웃어줬거든요. 그래서 뭐 같이 술도 한잔하고 그런 상태라서 아니 재미도 없는데 얘 뭐하러 웃어줘, 웃어주지 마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손가락 이거 있죠. 이것도 성희롱이래요. 그러면서 또 이 손가락에 대해서 수치심을 느꼈대요, 자기가. 그래서 그 두 개, 그리고 청소 엄청 시켰다. 막 별별 안 좋은 글들을 써놓은 거예요. 너무 수치심이 나고. 지금도 눈물 흘리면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막 그러면서 써놨더니 당시에는 그랬어요. 17년도 이때는 정말 성희롱을 해가지고 가게가 닫는 데도 있었고, 잠시 이렇게 접는 데도 있었고, 또 이 사람이 폐업하고 딴 데 가서 어디 뭐 하면은 뭐 한다라고 여기에 또 글도 올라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게 손님과 게스트와의 저와의 관계는 확실하게 했었어요. 그래서 스캔들도 안 났었죠. 또 그 글을 써놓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 게스트하우스가 어디냐고 해서 쪽지 달라고 쪽지 달라고 해서 해주다가 자기가 귀찮았는지 여기다가 아 너무 많아서 도저히 안 되겠네요 그러면서 게스트하우스 이름을 딱 박제를 해버린 거예요. 그거를 몰랐어요 저는. 근데 저는 이제 또 인터넷에다가 스텝을 구한다는 글을 또 쓰고 있었는데 누가 댓글을 단 거예요. 이거 좀 확인하시라. 보니까 이 글이 있는 거죠. 너무 당황스럽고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반박글을 쓰고 막 했는데도 여자 편을 드는 거예요, 다들. 나중에 안 거지만은 바람이 머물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도 그렇고 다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도 저한테 전화오고 그러셨어요. 우리 게스트하우스에서 도망쳤다. 우리 게스트하우스에서는 쫓아냈다. 다른 게스트하우스는 우리는 스텝이 쫓아냈다.
어느 게스트하우스는 그냥 나갔다. 근데 이 사장님들이 댓글을 좋게 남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자기네들 피해보니까. 그래서 나한테 밍 사장 미안하다고 막 그랬었어요. 이해했죠. 어쩌겠어요. 진짜 그때 당시 이 조회수가 원래 여기다 글 올리면은 조회수가 한 3, 400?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여자가 성희롱 하고 이런 게스트하우스 글을 올리니까 하루만 조회수가 막 2000, 막 3000 이랬거든요. 3년 내내 자기가 이제 글 내렸다고 바로 곧바로 내렸다고 지금 항소를 하고 막 이랬는데 여기 증거가 다 있어요. 3년 내내 안 하다가 제가 형사 승소하고 민사 5천만 원 승소하고 하니까 거기다가 제가 댓글을 남겼거든요. 야, 내가 이겼다 막 이렇게 하면서 그제서야 이제 삭제를 했거든요. 제가 이걸 몇 년간 냅두다가 승소한다 냅두다가 추심을 했어요. 제가 추심을 걸고요. 영상도 제가 추심 네 통장 다 압류할 거야 막 했는데 자기 이름 나왔다고 막 다 나오지도 않았는데 경찰에다 신고를 한 거예요. 근데 되게 웃긴 거는 그 게시물은 조회수가 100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친구라는 사람이, 자신의 친구라는 사람이 이 글을 보고 자기라고 생각해가지고 나한테 알려서 이제서야 알았다라고 구라를 치는 거예요. 그 조회수 100명 중에 한 명이라는 거죠. 다행히 이건 경찰에 가지도 않았어요. 당연히 안 됐고, 그 다음에 얼마 후에 변호사비가 저한테 날라오더라고요. 그 변호사를 써가지고 지금 항소를 그제서야 한 거예요. 3년이나 지났는데, 3, 4년 지났는데 왜 항소가 왜 되냐. 이거는 판사의 재량의 문제인데 원 판결 1심을 제대로 안 읽어본 판사인 거죠. 뭐 불변의 법칙 뭐 어쩌고 하면서 얘는 그러니까 이 재판이 있었는지도 몰랐다. 이 재판이 있었는지도 몰랐고 재판이 끝난 다음에 몇 년 후에 내가 추심을 걸어서 그제서야 알아가지고 이거 항소한 거다. 이게 먹힌 거예요. 이제서야 알지 않았고 옛날부터 알았다는 거는 1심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이긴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증거 채택된 것만 봐도, 솔직히 거기 채택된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제대로 안 본 것 같아요.
그리고 5천만 원도 말이 안 된다. 그래서 200으로 줄어버렸어요. 얘 때문에 폐업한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뭔가 완전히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완전히. 근데 더 웃긴 거는 내가 이 재판이 항소 재판을 몰랐어요. 4월에 해서 6월에 결심이 났더라고요. 근데 지금 12월 19일에 법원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법원에 전화가 왜 왔냐. 전자소송으로 이 사람의 변호사가 나한테 변호사비를 청구했거든요. 300 얼마를. 그래서 저도 이제 알게 되고 막 다 반박 글을 쓰니까 법원에서 이제 내가 확인한 게 이게 재판 기록을 확인했냐 안 했냐가 나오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법원 가서 그거를 판서 그거 한 거를 딱 득 하니까 이제 인터넷에서도 언제 얘가 이걸 가져갔다라는 게 나오고, 그거를 추임 항소장이라고 얘가 했던 거를 나는 이제 몰랐다, 이거 완전히 모르는 상태에서 했으면 이거 항소할 수 있는데, 2심을 항소했기 때문에, 1심을 항소했기 때문에 또 그 기간이 또 끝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항소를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추한 항소장 해가지고 막 제주시 법원도 가고 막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자료 있는 대로 옛날 거 있는 대로 모아 모아, 이미 삭제한 것도 있는데 모아 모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너무 증거가 저는 많아요. 근데 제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재심을 청구해야 돼요. 이거는 잘못된 판결이다. 재심이 요건이 되냐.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새로운 증거들도 있고. 얘가 자기는 글을 올리고, 이 성희롱 글을 올리고 곧바로 삭제했다. 그거는 이제 변호사도 그렇게 썼더라고요. 근데 곧바로 삭제 안 했다는 게 여기 지금 다 있거든요. 네. 증거가 다 있어요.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이거 소송 상황을 몰랐다? 그것도 다 있거든요. 저를 차단해가지고 저 누나한테 해가지고 얘한테 카톡 내용이 있어요. 주소 안 줄 거라고 계속 보정 일어나고, 2년을 끌었어요. 얘가 안 알려줘서. 근데 이제 형사 이제 이기고 검사가 이거는 개인정보라서 주소를 다 알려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돈까지 알려줬지만 번호까지 알아야 제가 초본을 뗄 수가 있어요. 보증서로. 읍사무소에서. 근데 못 떼고 있는 상황이죠. 송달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얘는 재판 이걸 알지만 기피할 목적으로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이 상황, 지금 몇 년간 이거 상황, 그리고 얘 카카오 이거를 주니까 그제서야 이제 검사가 준 거예요, 저한테. 몇 동, 몇 동까지 나왔고, 몇 호, 그제서야 알아낸 거예요. 몇 호. 이게 이제 초본에는 몇 호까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확실하게 다 알아야 초본을 주는 거예요. 얘 핸드폰부터 해가지고 다 주소 뗐는데 막 옥탑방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제 다 알아서 초본은 이제 등기를 이제 보냈는데 얘가 이제 문자 막 온 거 없는데요? 집에 잘 안 가요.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심야식당에 와가지고 남자친구 와가지고 자신이 형사 벌금 먹어가지고 민증에 뭐 줄 갔다, 말도 안 되는 그런 거 하고 재판 좀 내려달라고 그런 요청을 저한테 막 했었어요. 저 가게를 어떻게 알아 찾아 유튜브를 알았다는 소리고. 또 우리 전에 일하던 스텝 있는데 놀러 왔었는데 어떻게 그 스텝이 앉아있는 데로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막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면서 아는 척 하면서 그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성희롱 얘기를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다 있어요. 또 얘가 또 글도 써줄 거거든, 이번에 자신이 있었던 일. 그래서 이번에 재심 할 거고, 얘는 지금 아마 좋아 죽을 거예요 지금. 원고 일부 승소, 제 일부 승소했지만 일부 승소거든요. 5천만 원이 200만 원이 되는 사건이에요. 사건이 된 거죠. 또 상대 변호사비도 내가 다 물어야 되고, 저쪽 인지액 그런 것도 다 제가 이번에 물어야 되는 거, 그게 된 거죠. 그 판사가, 2심 판사가, 1심 판사, 항소 판사가 잘 안 읽어가지고 이 개고생을 하는 거예요. 지금 재심하려고 하니까 비용만 해도 지금 50만 원 돈이에요. 돈도 없는데 돈이 지금 묶여가지고 물론 재테크로 돈 들어오는 거 있지만은 제가 월세가 100만 원이 넘잖아요. 그래서 요즘 대리운전 일도 별로 없고 이런 상황에서 또 이렇게 나오니까 어이가 없는 거죠. 지금 재심을 하려고 하는 단계예요. 지금도 자료를 모으고 있고, 삭제가 이 원 글이 언제 삭제되는지 그거는 여기 운영자도 알 수가 없대요. 1, 2년이면 알겠는데 지금 3년 지났기 때문에 3년 그 이상 지났죠. 그래서 알 수가 없고, 다만 제 거를 들여다보면은 제가 남긴 댓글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원글이 삭제된 거에 댓글은 남아있고 제가 남긴 댓글들은 남아있거든요. 날짜랑 이런 것도 다 남겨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이 댓글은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삭제된 거에 대해서. 얘가 내 가게에 와서 이랬다. 그 말은 재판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게가 폐업했다. 이것 때문에 폐업했고, 그런 것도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법률 거기 상담해보니까 인용이 안 될 수도 있대요. 왜냐면 팔이 안으로 굽어서 재판관들끼리 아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얘 재판이 잘못됐다라고 재심을 이렇게 잘 해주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만약에 그러면은 어디야, 헌법소원까지도 가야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또 제가 안 믿어요. 전에 정말 억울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한 2억 걸었거든요. 근데 500 됐어요. <laughs> 헌법소원까지 갔는데도 졌어요. 일부 승소 그거 하고, 그것도 증거가 있고 증인 서준 사람도 있었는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뭐 나가야 될 돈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갑자기 이거가 생겨가지고 진짜 짜증나네요. 지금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다시 원래대로 돼서 주기적으로 이 여자의 통장을 압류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안 좋은 소식이긴 한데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의 솔직한, 이렇게 영상 남기는 것도 제가 제 영상 남긴 거 제 영상 보면서 웃거든요. 재밌어요. 그래서 일기 같은 형식이라서 뭐 인기 없는 유튜버지만 저는 제 일기 남기고 저의 추억 남긴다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말고도 재판 또 몇 개 있어요. 돈 받아야 될 것들, 그런 거 다 돈 제가 받아야 될 것들. 하여튼 벌써 24분이나 찍었네. 편집 없이 무편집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이 있어야 할 텐데 지금 4시 넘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